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나중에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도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네, 오늘 벌써 2월하고도 14일 2월의 반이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많은 계획들을 세웠을 거예요. 그 세운 계획들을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네, 우리가 우리 자신과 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마음일 거예요. 내가 올해는 이것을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그 처음의 마음. 그런데 그 마음을 내가 잃어버린다면 나와 한 약속을 지키기가 어렵게 되겠죠.
나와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는 내가 나와 무슨 약속을 했는지를 늘 기억하는 거고, 다음으로는 그 유혹들이 찾아오잖아요. 요번 한 번만 하고 다음에 해야지, 이런 유혹들이 찾아올 때도 있고, 또 육신의 필요와 이런 것들 때문에 지쳐가지고 그 마음을 지키기가 어려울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함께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브온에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 같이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여 말씀하셨다라고 하고 있어요. 기브온에서 솔로몬이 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 1,000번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고, 그 앞에 3장에 보면 솔로몬은 그 하나님을 사랑했다. 그리고 아버지 다윗의 율례와 계명을 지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배를 하고 제사를 했던 그것이 바로 기브온이고요. 그때 나타나셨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또다시 한 번 더 나타나셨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이 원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과 의로운 통치의 터전인 왕궁을 구상하고 계획에 있어서 원래의 의도대로 차질 없이 완공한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근데 성전은 7년의 공사 끝에 완공했고요. 그리고 왕궁은 13년이란 기간 동안에 건축을 했어요. 도합 몇 년이죠? 장장 20년이란 그 긴 시간 동안 대공사를 마친 거예요. 열왕기 기자는 이와 같은 때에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 같이 나타나셨음을 언급함으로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전과 왕궁을 완성한 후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이렇게 비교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기브온에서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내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하시면서 엄청난 호의를 나타내셨죠. 근데 반면에 성전 건축과 왕국 건축 후 나타나셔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의는 있지만 조건적인 내용과 불순종에 대한 경고라는 부정적인 요소도 담고 있어요.
솔로몬이 원하는 것을 마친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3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셨어요. 먼저 3절에서 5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루어질 축복을, 그리고 6절에서 9절은 불순종할 때 이루어질 심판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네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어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 여기 9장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앞에 8장에서는 솔로몬은 성전을 완공하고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를 했어요. 그런 솔로몬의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은 성전을 완공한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것은 왕궁이 완공되기 13년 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것 같이 우리의 기도 역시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우리는 모든 염려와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세요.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보기에 웅장하고 화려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존재를 나타내는 자체를 뜻하는 이름을 두어서 성전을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은 8장 29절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곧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네, 솔로몬은 하나님의 눈이 성전을 향하여 주시기를 이렇게 기도했죠. 그런데 우리가 함께 읽은 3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더 나아가서 눈뿐 아니라 마음까지도 성전을 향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자신이 원하여서 자원함으로 성전을 완공한 것과 그의 기도를 받으심으로 솔로몬을 그 마음을 아주 귀하게 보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8장 29절에 구했던 눈뿐 아니라 마음도 성전을 향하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네, 이 말씀을 통해 봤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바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있다면 그것은 막 웅장하고 화려한 그런 성전보다 솔로몬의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마음은 그 모델이 있어요. 어떤 모델이냐면 바로 그의 아버지 다윗과 같은 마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가요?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 흠없이 완전한 삶을 살지 못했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정말 충성된 중 우리아를 죽게 했어요. 그리고 그의 말년에는 인구 조사를 함으로써 연약한 신앙의 모습을 드러내기까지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을 신앙의 모범으로 제시한 것은 그가 자신의 범죄 사실을 깨달은 즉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아주 소중히 여겼기 때문이에요. 또 이런 모습뿐만이 아니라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손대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했어요. 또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법궤가 막 들어올 때에는 왕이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춤추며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는 것을 기뻐했어요. 이처럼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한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다윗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솔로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와 같이 한다면 5절의 말씀과 같이 하겠다고 하셨어요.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네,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하셨어요. 즉 솔로몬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근데 어떨 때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하셨냐면 다윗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바르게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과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다윗과 같은 마음일 때 솔로몬과 이스라엘에게는 정말 엄청난 축복이 되지만요. 6절과 같이 했을 때 6절인데요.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6절에 보면 너희나 너희 자손이라고 하면서 이제는 솔로몬 개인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가서 하는 행위, 그 가서 행한다는 것은 일정한 삶의 방식과 목적을 가지고 가는 것을 말하거든요. 일정한 삶의 방식과 목적을 가지고 다른 신을 가서 자신의 왕으로 섬긴다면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신 거죠. 이 말은 달리 생각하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께 돌아서서 간다면 결국 거짓된 신을 섬기게 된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경계하며 우리의 삶과 방향, 목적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그 도우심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겠죠. 7절에서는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성전이라도 던져버리리라고 하셨어요. 즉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단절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는 이름을 두고 거룩하게 구별한 그 성전이라도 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성전이 아무리 화려하고 웅장해도 하나님께서 던져버린다면 그 성전은 어떨까요? 그냥 세속의 건물과 다를 바가 없어요. 실제로 솔로몬의 성전은 열왕기하 25장의 말씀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약탈되고 불살라졌어요. 네, 또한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라고 하심으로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심판을 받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모든 민족에게 교훈이 될 것임을 말씀하셨어요. 8절에서 9절 말씀인데요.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웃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의 성전이 아무리 지금은 화려하고 높은 명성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다면 완전히 무너지고 다른 민족들이 그걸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배신한 결과로 당하게 된 징계가 너무 처참해서 놀라서 감탄문을 뱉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막 스스로 이스라엘의 범죄와 멸망은 다른 민족들에게 흥미거리가 되어서 그들이 이를 교훈과 비웃음거리로 삼으면서 서로 이야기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솔로몬에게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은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언약적인 관계 안에서 살아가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이렇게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하신 것임을 알 수 있어요. 또한 열왕기 기자가 이와 같은 내용을 기술함으로써 1차 독자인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이 왜 분열되었으며 이방의 포로가 되었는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것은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라고 본문은 말해요. 즉 그들이 이방 땅으로 포로로 끌려간 것은 군사적, 정치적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 즉 신앙적인 문제에서 비롯됐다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을 볼 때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근데 이걸 또 어찌 보면 1차 독자들에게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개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서 다시 돌아가게 할 것이라는 희망이 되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인생인 솔로몬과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미리부터 불순종 시에 임할 심판을 강력하게 경고하심으로써 경각심을 갖고 하나님과 언약관계 안에서 떠나기를 바라셨어요. 하나님 앞에 불완전한 삶의 모습이지만 다윗을 하나님께 대하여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행하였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연약하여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시편 51편 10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것은 다윗이 밧세바하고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께 한 고백이에요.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몹시도 두려워했어요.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엄청나게 소중하게 여겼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나님 앞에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마음을 온전히 하여 바르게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 넘어집니다. 이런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도 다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여 바르게 하나님 앞에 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